여러분 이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의 기도와 어, 여러분의 염려 덕분에 저는 잘 회복하고 어, 어제 네거티브를 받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 주간 동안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냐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배 시간 허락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리고 같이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 우리는 지난 시간에요, 어떤 이야기를 나눴냐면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 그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어, 단순히 한 교회가 세워졌다, 어, one of the church가 세워졌다라고 그런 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교회의 의의는 너무나도 실로 대단합니다. 맨 처음에는요, 어, 마가의 다락방 중심으로 모였던 초대교회가 이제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모이게 되었고, 그 가운데 교회의 핍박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핍박 때문에 이제 교인들은 흩어지게 되었고, 이런 식으로 복음의 진보가 일어나게 됐던 것이죠. 겉으로 보여질 때는 핍박과 고난이지만 하나님은 이런 선교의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라는 이 책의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 바로 내용이 주님의 지상명령에 따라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교회가 확장되어지고 복음이 퍼져나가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선교의 전초기지가 안디옥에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번 우리가 지도로도 살펴보았지만 백부장 고넬료가 살던 가이사랴 지역 위쪽에 있었던 베니게라는 지역과 지중해 섬이었던 구브로 섬, 그리고 아프리카 북부 도시였던 구레네까지 흩어졌던 유대인들 가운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들의 언어를 사용해서 헬라 문화권 도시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세워진 일곱 명의 일꾼들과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물리적인 어떤 거리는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구브로에서 안디옥까지 거리는 꽤 먼 거리였지만 그들은 안디옥에까지 와서 헬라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자, 여기서 헬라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사람들의 대명사라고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들만의 논리와 철학이 있었고 자기들만의 신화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 신화가 있었고 또 그리스 철학이 어, 그런 것들이죠. 그렇게 딱딱하고 메마른 땅과 같은 그런 심령을 지닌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에게도 이십일 절에서 증거하는 것처럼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너무나도 짤막한 한 구절이지만 수많은 헬라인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다라는 이 사실은 기적과 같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의 능력의 손이 역사하지 않으셨더라면, 성령이 함께 하지 않으셨더라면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안디옥 교회는 그렇게 탄생이 되었고 그 안디옥 교회는 기독교 선교 역사의 획기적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역사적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한번 다시 한번 주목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름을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몇 명인지도 모릅니다. 그저 몇 사람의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도록 그저 도구가 되는 것, 도구로 쓰임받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몇몇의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안디옥 교회 가운데 놀라운 부흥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왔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처럼 한 번의 설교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회개하는 그런 역사는 아닐지라도 말씀을 전할 때마다 열매가 맺어지는 그런 전도였고 그런 부흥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신나는 부흥이죠. 베드로 설교처럼 한 방에 정말 수천 명씩 고꾸라지는 집회는요, 잘못하면 베드로라는 사람이 부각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 전할 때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신나는 부흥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서 어떤 이야기가 이어집니까? 이렇게 안디옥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날로 부흥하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반응했는가? 다 같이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역할은요, 이곳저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이 일어날 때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역사인가, 헛소문은 아닌가, 잘못된 신앙이 퍼지지는 않았는가, 이런 것들을 살피기 위해서 사람들을 파송해서 확증시키는 일을 감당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팔 장에서 살펴봤잖아요. 빌립이 사마리아 가서 전도했을 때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는 누구를 파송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했지 않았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안디옥에 교회가 생기고 부흥이 있다라는 소문을 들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믿을 만한 한 사람을 보내서 그 교회를 굳건히 세울 수 있도록 돕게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바나바입니다. 먼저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보낸 이유를 엿볼 수 있는 단어를 발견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십이 절 마지막에 있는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에 보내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를 원어로 보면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파송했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맞는 단어예요. 지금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검열하는 사람으로 보낸 것이 아니라 그들을 가르치고 교회를 정비하고 교회 조직을 정리하는 사람으로 파송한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 사역자를 파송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을 보십시오. 이십삼 절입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자, 이 이십삼 절을 가만히 보면요, 총 네 개의 동사가 쓰였는데, 아, 이르다, 보다, 기뻐하다, 그리고 권하다입니다. 이 중 첫 번째 동사인 이르다라는 것은요, 바나바가 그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도착했다라는 의미겠죠. 이 도착했다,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 같은 이 단어가 사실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새로운 지역에 한 선교사가 들어가는 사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안디옥이라는 지역에 새롭게 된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바나바의 발걸음을 통해서 많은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아서 그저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지역 안디옥에 하나님이 부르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파송받아 나아갔습니다.
이렇듯 한 사람의 순종의 발걸음이 얼마나 큰 사건들을 만들어내는지 모릅니다. 그가 안디옥에 이른 것, 그것으로부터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어를 보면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많은 헬라인들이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 된 그런 사건을 두 눈으로 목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이 눈에 보입니다. 단순히 발생한 기적적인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그의 은혜가 여기에 가득하구나, 이 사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보는 시각이 있고 아무런 감동이 없는 시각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찬양하는 은혜라는 찬양의 가사처럼요, 당연한 거 하나도 없는데 이 모든 것이 은혜인 줄을 깨닫게 되는 것은 그 깨달아지는 것 자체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백팔십이 가에서 이백삼십육 가로 이사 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사람의 시각은 이것이 뭐가 은혜냐고, 교회가 팔리고 쫓겨나는 그 상황이 뭐가 은혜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요, 이것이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볼 수 있는 시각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곳에서 같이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은혜이고, 코비드 시국에서 이렇게 예배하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줄 믿고 늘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동사는 기뻐하다입니다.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 것을 보고 바나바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기뻐했습니다. 이 기쁨은요, 영적인 기쁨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면요, 기쁨이 솟아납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샘솟듯 솟아납니다. 사실 이 은혜를 경험하면서 누리는 기쁨은 우리 믿음 생활에 아주 중요한 활력소를 제공해 주죠. 우리가 설사 고난과 아픔에 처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면 세상에 알 수 없는 그런 샘솟는 기쁨이 넘쳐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기쁨이 늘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동사를 봅니다. 네 번째 동사는 권하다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봐야 돼요. 자, 바나바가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기뻐하면서 무엇을 권면했습니까? 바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굳건한 마음에 굳건한이라는 말의 뜻은 원어로 보면 나의 의지를 가지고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가진 계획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굳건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의지를 가진 결단, 믿음의 결단. 즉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겠다라는 결단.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내가 대속을 얻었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변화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겠다고 결단하는 그 믿음의 결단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권했다라는 단어의 시제는요, 미완료 과거형이 쓰였어요. 그것은 그 행동을 계속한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바나바는 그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결단하라고, 십자가를 통해서 날마다 내가 주 안에서 변화되기를 다짐하고 결단하라. 이 결단이 흔들리지 않고 일관되게 작정하라. 이것을 상기시켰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나바, 바나바가 안디옥에 파송되자마자 한 일이 바로 이런 일이라는 것이에요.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데 전심 전력을 다 했습니다. 왜요? 이 교회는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자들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바로 가만히 정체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proactive하게 내 자신이 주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성령 안에서 변화되기를 작정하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날마다 작정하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자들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자로서 바라는 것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지만 죽은 자 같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 숨쉬고 역동성이 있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바나바라는 인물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역사적인 순간에 수많은 사람 중에 바나바라는 사람을 파송시키셨을까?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이길래 하나님은 그에게 이토록 중요한 사역을 맡기셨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나바를 뭐라고 묘사합니까? 다 같이 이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다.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바나바의 성품을 묘사하고 있는 착한 사람이라는 단어를 좀 더 주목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착한 사람이라고 하면요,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지 않고 때로는 바보처럼 져주기도 하고 베풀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들을 착한 사람이라고 통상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의미로 바나바를 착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선 여기서 선한이라고, 착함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 아가도스라는 단어가 쓰인 구절들을 쭉 살펴보면요, 신약 성경에 참 많은 구절에 사용이 되었더라고요. 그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구절이 바로 누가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자, 여기서 선하다가 바로 아가도스인데요. 주님은 오직 선하신 이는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에도 나오고 마가복음 십 장에도 나옵니다. 즉 주님의 말씀의 요지는 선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모든 인간은 선한 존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바나바를 착한 사람, 선한 사람으로 묘사하는 것은 바로 그것은 인간적인 시각에서의 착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착함을 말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나바의 어떤 부분을 보시면서 그가 착한 사람, 그가 선한 사람이라고 여겨주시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그 성품은 어떤 것입니까? 첫 번째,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요, 바나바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스치듯 지나가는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사도행전 사 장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초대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는 사람들의 무리가 서로 물건을 통용한 놀라운 그런 사건을 기록한 것이 사 장의 삼십이 절부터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분명히 믿는 무리라고 칭하면서요, 어떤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부각하지 않고 그 공동체에서 이런 일이 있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그 가운데 이름이 거론된 사람은 바나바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뿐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자, 바나바라는 이름이 여기에서 처음에 등장하는데 제가 이 본문을 설교할 때 말씀드렸던 것은 아, 그가 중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름이 거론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바나바는 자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고 사도들은 그것을 가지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나바가 성품이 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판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자신이 팔아서 직접 도왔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 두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바나바는 자신의 것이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는 청지기적 의식이 확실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소유하고 있든지 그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믿음이 확고했고, 자신이 지닌 모든 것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고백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착한 사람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나바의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입니다. 즉 위로하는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위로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의 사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령님은 위로하시고 중보하시고 또한 중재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이런 일들을 너무나도 잘 감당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으로 갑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회개받고 변화받아 새 사람이 되었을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피했습니다. 그가 제자가 되었다라는 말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중보자로 나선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사울의 입장에서 대변하고 자신이 보증까지 하면서 그를 예루살렘 커뮤니티에 출입하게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즉 바나바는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하고 쿠션 역할을 하고 중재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과 같은 일과 사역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대로, 이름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자신의 일을 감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구 장 삼십일 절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바나바가 가서 사역하는 곳에서는요, 교회가 평안해집니다. 든든히 서집니다. 성령의 위로가 있고 수가 더 많아지는 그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처럼 파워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사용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한 바나바처럼 교회를 안정시키고 평안하게 만들며 성령의 위로를 받게 하는 사역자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바나바의 성품을 하나님은 보시고 오늘 본문 안디옥 교회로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착한 사람은 교회의 위로가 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데 중요한 통로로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신뢰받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꿈꾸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교회에서 기쁨과 만족을 얻기 위해서 가는 것 아닙니다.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그리고 그분의 신뢰를 받는 도구가 되기 위해서 순종하고 헌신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바나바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고 순종했고 쓰임을 받아 교회를 더욱더 안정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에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니라. 바나바가 했던 사역은 사람들을 일깨우는 사역을 했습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요. 교인들을 흔들어 깨우면서 믿음으로 다짐하고 결단하게 각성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나바는 무슨 일을 했냐면 사울을 수소문해서 다소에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와 동역하면서 안디옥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제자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든든해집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두 사람이 교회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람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니까요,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작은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방인 도시에서 그리스도의 신화가 팽배하고 자신들의 철학이 가득 차 있는 복음의 불모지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그곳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불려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야 합니다. 누가는 본문을 통해서 주님을 믿는 교인들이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곳이 안디옥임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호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는 당시에 예수쟁이라는 단어처럼요, 기독교를 경멸하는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 교인들을 비하하는 의미로 불렀던 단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누가는 자랑스럽게 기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 눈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그 십자가가 그들에게는 정말 생명이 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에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 비로소라는 단어는요, 최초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저와 여러분의 자부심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고 부흥이 경험되면서 하나님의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결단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안일한 신앙생활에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믿음으로 결단하면서 성경을 더욱 배우고 작은 예수, 작은 그리스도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